안녕하십니까. 신인균 자주국방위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지금 중국의 홍수 그리고 혹시나 Sanxia 댐이 붕괴되지 않을까라는 걱정 여러분들도 많이 하고 계시고 저도 적극적입니다. 중국 사람들도 인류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소중히 존중받아야 할 생명들인데 그런 분들이 정말 턱없이 혹시 하시게 되면 정말 안타깝죠. 그런데 이 준공이 시작되면 범람이 혹시 긴박한 것 같다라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혹시 운항관리 관련 증거 인멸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지금 최근에 제가 TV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동영상을 안보 브리핑, 디펜스 브리핑 그리고 데일리 디펜스 일보 이런 것들을 무작위로 그냥 퍼가가지고 불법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제목을 붙여서 긴급 속보 이렇게 해서 정말 김정은이 지금 당장이라도 죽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계속 동영상을 만들어서 불법으로 하는 채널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기고 있습니다. 하수구의 채널이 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 처음에 좀 봐주고 계셨다가 보니까 이게 한국 사람 아닌 그런 가능성이 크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또 먹혀들 때문에 저의 이미지에 타격이 있는 것 같고 왜냐하면 가족을 시켜서 돈을 벌려고 이렇게 일부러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놔둬선 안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그런 채널들을 보시면 댓글로 좀 신고를 좀 해주시고 신고를 국방TV 그리고 군사팀이 이 두 개 채널을 제외하고는 제 목소리가 나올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는 전부 아주 불법한 도둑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굳이 구독을 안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중국을 덮친 최악의 홍수죠. BBC까지 이런 보도를 보니까 전 세계가 지금 중국의 홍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것을 아주 유심히 보고 있는 상황인데 BBC가 7월 20일 보도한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국이 최근 며칠간의 폭우로 인해 동부 지역의 강유역의 홍수경보를 상향했다. 중국 당국은 추가적인 집중호우에 대한 우려 속에 화려함의 홍수경보를 기존 3단계에서 2단계로 격상했으며 이는 경보 기준 가운데 두 번째로 높은 단계다. 몇 주간 계속된 폭우는 남서부 지역에서 동부 연안까지 중국 전역을 휩쓸어 수백만 명의 주민들이 대피했으며 재해 방지 시설을 강화하기 위한 수천만의 군병력이 중국 전역에 파견됐다. 중국 수자원부는 홍수가 양쯔강과 화이트강 이고 등에서 동시에 발생했다면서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라고 밝혔다고 영국의 BBC가 거슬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우리 한자로 회화하는데 양쯔강이 워낙 큰 강이죠. 600m가 넘는 강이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지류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에서 제일 긴 강이 낙동강이나 한강보다 훨씬 더 큰 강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런 강수는 큰 강 지류 중에 아주 큰 강이 돼야 하는데 여기에 홍수 경보도 올렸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집이 떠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영상들 지하에 파일로 된 동영상 이런 것들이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냥 물이 되어서 집이 2층 집 3층짜리 옥패 가지고 넘어져서 떠내려가고 보면 정말 부실 공사가 얼마나 심각했느냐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 집이 떠내려가는 이게 뭐 한두 군데가 아닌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난징 바로 양쯔강의 하류 지역에 있는 큰 도시죠. 난징을 살리기 위한 극약 처방이다. 추워 제방을 폭파했다라는 거예요, 주거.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쯔강 지류인데 아주 큰 강이면서 지류예요. 그런데 이 얘기가 지금 안후이성인데 안후이성은 양쯔강 하류에 있는 성입니다. 그런데 이 양수가 양쯔강으로 들어가고 양쯔강이 범람을 하게 되고 그러면 난징과 같은 고도가 물에 잠기 안 되니까 이 양수강으로 들어가는 하류의 제방을 폭파해서 살고 있는 주민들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지방이 이렇게 큰 데는 이걸 터뜨려버리고 농경지도 있을 것이고 주거지도 있을 것인데 이런 제방을 일부러 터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보도를 보면 댐을 터뜨렸다 이렇게 나오는 댐이 아니고 제방을 이렇게 닫힌 CCTV가 7월 20일 보도를 했는데 보시겠습니다. 안후이성 당국이 19일 오전 주호강이 있는 제방 두 개를 폭파해서 물길을 돌렸다. 이미 홍수경보 1단계가 발령돼 있었던 강유역 주민들은 이미 대피했으며 이번 폭파 조치로 인해 하류 지역에 대한 대홍수 우려는 다소 줄어들었다. 이번 폭파 조치로 양수가 하류 수위는 약 70cm 낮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라고 하는 아주 큰 강이 제방을 터뜨려서 그 물을 갖다가 확 옆으로 빼서 그 유역에 있는 수많은 도시를 이렇게 물에 잠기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양쯔강 하류에 물은 불과 70cm만 낮출 수 있었다. 그때도 그렇게 기대를 한다는 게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이 양쯔강 하류 지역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다. 왜 상류에서 계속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하류는 견딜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되죠. 바다에서 동중국해에서 물을 받아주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양질에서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거의 넘칠 지경입니다. 자, 그러면 비가 얼마나 왔길래 이러냐. 7월 22일 중국 신화통신에 보도를 했는데 그 내용은 보시겠습니다. 양쯔강 중하류의 지난 10일간 강수량은 평년보다 2배 3배 이상이다. 구이저우 후난 후베이 안후이 장수 충칭 등에서 폭우가 내리고 있으며 이들 지역은 시간당 평균 40에서 80mm의 비가 내리는데 충칭의 원양 지역은 18일 하루에만 475mm의 폭우가 쏟아졌다. 국무원 산하 수리국에 따르면 매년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양쯔강 상류 지역에 쏟아지는 지하 7.3 홍수를 대비하기 위해 Sanxia 댐 수위를 남겨둬야 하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은 상황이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홍수 문제로 인해 17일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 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 신화통신에 보도를 했어요. 신화통신은 이렇게 보도를 하다 보니까 우려하고 언론들도 대부분만 받아 적었고 해서 실학사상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이 홍수를 우려하는 그런 7월달의 어떤 시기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평년보다 2배 3배 계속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475mm의 엄청난 비가 쏟아지고 있는 곳도 있고 귀족 후난 후베이 안후이 장수 충칭 충칭운 양쯔강 상류입니다. 양쯔강 상류에서부터 장수성 같은 양쯔강 하류로 후베이성 후난성 같은 양쯔강 중류 이런 데까지 상류 중류하려 할 것 없이 양쯔강 유역의 정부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으니 양쯔강이 아무리 크고 긴 강이라 하더라도 오히려 그 크고 긴 강인 그것이 독이 되어서 너무나 많은 물들이 양쯔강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계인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Sanxia 댐 정말 괜찮을까요? Sanxia 댐은 어마어마하게 물을 방류하고 있는 사진인데 Sanxia 댐에 대해서 환구시보가 걱정 마라 이런 보도를 했어요.
7월 20일 환구시보 보도인데 Sanxia 댐의 수위는 지난 10일 동안 16m 가까이 상승해 19일 오전 1시 무렵에 163, 8m까지 상승했으며 이는 홍수 통제소인 140m를 15m나 초과한 것이며 최고 수위인 175m에 11m나 근접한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국은 19일 이미 2차 홍수가 Sanxia 댐을 무난히 지나갔다고 평가하면서 18일 오후에 초당 6만 5천 세제곱미터에 달했던 물유입이 하루 뒤인 19일에는 4만 6천 제곱미터로 줄어들었다면서 붕괴 위험성을 운운하는 것은 진부하다고 지적했다. 환구시보가 걱정 마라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Sanxia 댐이 붕괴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국 정부는 몰래 몰래 아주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위성사진을 통해서 인도 전문가가 지금부터 계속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도 이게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분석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사진입니다. Sanxia 댐에서 수해를 막았고 아니냐, 7월부터 대규모로 방류한 거야라고 인도의 전문가가 이기상 전문가가 계속 분석을 해서 그걸 밝혀내고, 그리고 그 발표는 그 보고서를 타이완 뉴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7월 13일 보도이기 때문에 그러고도 지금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그런데 그 일주일 동안 계속 비는 내렸기 때문에 상황은 지금 이 뉴스의 시점보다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지금보다는 훨씬 더 덜했던 일주일 전의 뉴스를 보실까요? 지난 6월부터 7월까지 중국 당국이 주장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이 물이 Sanxia 댐에서 방영하고 있다. 중국 당국은 6월 29일부터 Sanxia 댐 방류를 시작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사실은 6월 5일 5일 전인 1월 24일부터 5개의 수문을 개방했으며 7월 9일부터는 댐의 모든 수문을 개방해 대량의 물을 방류하고 있는 것이 위성사진 판독 결과 확인됐다. 중국 당국은 물방류로 인해 중류 및 하류 주요 도시가 침수되었으며 침수된 도시에는 우도 포함되어 있는데 중국이 수문을 방류해 우한을 물바다로 만든 것은 애초 대표단이 우한에 방문하기 전에 병원 등 주요 시설에서 증거들을 모조리 수장하기 위한 목적이었을 것이다 라고 타이완 뉴스가 비난했습니다. 여기에 몇 가지 팩트 그리고 의혹 제기가 나오는데 일단 손상되면 튼튼해서 문제없다. 그래서 잘 버티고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뿐이다 이겁니다. 뭐냐?
중국은 6월 말인 1월 209일부터 일부 방류를 시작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이전인 6월 24일부터 5개의 수문을 열었고 그리고 7월 9일부터는 전부 다 잃었다. 지금 하루에 안휘성, 강서성, 호북성, 허남성 이런데 지금 먼저 홍수로 난리가 나는데